내 재물을 지켜내면 그 재물이 재물을 더하는 형국이 다 하거든. 또 삼재의 기운이 벗어나게 되면 있잖아요. 내 기운 자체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5월달 6월달 되면은 굉장히 좋은 수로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송연암 일월천궁대신 해수가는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0년생 66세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네네.
우리 쥐띠분들 정말 60년 넘는 66세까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은 그동안 좀 어떤 인생들을 많이 보내셨을까요?
네네. 그치. 난 이분들 경자생들 생각하면 우리가 왜 마음속에서 있잖아요. 진동이 느껴진다.
음,
자기는 막 계속 달렸어. 계속 달리고, 나 나름대로는 자부한다고 했지만, 거기에서 너무나, 어려운 점도 많았었지만, 구멍이 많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구멍이 많았다는 건 뭔가 좀 문제들이나 그런 고난들이 많이 있었다는 뜻일까요?
그렇지. 맞아요. 애로사항이 많았다 이 말이에요.
음,
애로사항도 우리가 봤을 때 일적으로는 굉장히 승승장구하신 분들도 많지만은 한편으로는 인간적인 면에서 많이 부족하신 면들도 너무 많았다.
음, 아,
그래서 옆에 있는 일을 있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을 오히려 더 챙기지 못하고 또 그렇게 했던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성공보다는 성공과 있잖아요.
음,
그 실패와 중간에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좀 어떻게 이제 또 살아오시느냐에 따라 정말 잘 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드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지금 말년을 또 열심히 달려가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지난 어떤 초년과 중년에서의 삶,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초년의 삶은 우리가 그거 하면은 기역, 니은 배울 때 있잖아요. 막 엄마 아버지가 때려서 공부 가리켜서 이렇게 진짜 억지로 억지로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머리가 총명하셔서 그냥 막 다이렉트로 하신 분들도 있고, 근데 내가 초년의 삶과 중년의 삶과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은 말년에 지금 들어왔잖아요.
음,
그지? 중년의 삶까지는 굉장히 많이 바빴는데 말년으로 이제 들어오니 내가 그동안에 바라보지 못했던 것들, 그리고 내가 너무 소홀히 했다 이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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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가정사도 너무 소홀히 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이 지금에 와서 한탄을 조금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정말 그만큼 열심히 살아오셨기 때문에 그런 아쉬움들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올 한 해를 또 어떻게 보내는지도 중요하니까 선생님께서 우리 66세 쥐띠분들의 전반적인 운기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분들은 있잖아요. 바람이 분다. 바람이. 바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부니까는 어느 쪽으로 불었노 바람이? 서북 쪽에서 있잖아요. 바람이 불어서 모자가 톡 떨어졌어.
음,
알겠지? 모자가 떨어져 가지고 내가 떨어지는 모자를 찾으려고 있잖아요. 이동을 하는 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
음,
그래서 내가 비록 있잖아요. 능력은 있어다. 내가 천지사방에 갖고 있는 것들에 비해서 내가 부족함이 보여진다 이렇게 나와요. 왜? 또 우리가 또 바람이 불었다 했잖아요.
어,
그러면은 인위적이지 아니하고 자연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거 삼재였잖아요.
음,
그지? 그래서 내 모자를 잃어버릴 정도의 바람은 불었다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능력은 있으나 해내지 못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이 내가 지금의 신세를 한탄을 하고 어찌할꼬 어찌할꼬 이렇게 해갖고 내 마음이 있잖아요. 한껏 어긋나갖고 있었던 이 일들이 내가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지금 보여져요.
아, 그럼 지난 3년간 어떤 삼재가 이분들에게 좀 영향이 좀 있었던 거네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가 이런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정에서 있잖아요.
네.
가운이 불리했다 이 말이에요. 응?
음,
내가 허송세월 보내는 동안에. 그래서 부부간에 불화가 되고, 그리고 내가 또 한눈을 또 팔았다 이 말이야.
음,
한눈을 팔았기 때문에 내가 집안에 내에서 있잖아요. 배우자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근데 올해는 수가 이렇게 보니까는 모자가 떨어져서 이동한다 그랬잖아요. 그지? 근데 모자가 떨어지지 아니한 분들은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내가 함부로 움직이면 있잖아요. 내 마음속에서 있잖아요. 수심이 올라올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음.
그래갖고 내가 이게 움직이면 재물을 잘못하면 잃을까 두렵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 올 한해는 어떤 이동이나 변동을 굉장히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이동수가 없는데 이동을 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나요?
네네네. 맞아요. 예. 네네. 어유 많지.
음, 음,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 집의 문서를 있잖아요. 잡지 말아야 할 곳.
음,
그 다음에 내가 사업장을 옮기지 말아야 되는데 강제적으로 옮겼다 이 말이에요. 내가 삼재 든 해에 내가 무리한 수를 써서 집을 사고 했던 분들 안 있습니까?
음,
그지? 그런 분들이 이때까지 그게 나한테 쓰나미처럼 밀려와서 이 재물을 있잖아요.
음,
잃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은 10년간 막 칼을 갈았어. 알겠지? 뭐를 썰으려고.
음,
그랬는데 그 칼을 있잖아. 쓸 곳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건 뭐냐면 내가 지금 현재 상태로는 있잖아요.
아,
내가 방황을 하고 있다 이 말이야.
음,
방황을 하고 있는 이 그거에 잘못해서 내가 뭐 정년퇴직금 탔어요. 그래서 통장에 넣어놨어. 그걸 노리는 분들도 안 있겠습니까? 그지?
음,
그런데 내가 아, 여기 투자하면은 잘 될 거다 이렇게 해서 투자해가지고 낭패 보신 분들도 많겠지. 그리고 이분들한테는 정말로 있잖아요. 말씀해드리는데 귀를 막아라.
귀를 막아.
귀를 막아라. 남의 말을 듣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그 할아버지가 남의 말을 듣지 마라. 왜? 실물수를 조심해야 될 것이다. 아니면은 내가 이 실물수를 조심하지 아니하면 내 재산이 빠져나가면은 내 마음도 있잖아요. 쓰라리고 아프지만 허황하다 이 말이야. 내 마음이. 알겠지? 바람이 무에 바람 들면 어찌 됩니까? 못 먹는다. 맞지? 요것만 조심하면 있잖아요. 뭐가 있는 줄 압니까? 내 재물을 지켜내면 그 재물이 재물을 더하는 형국이 다 하거든. 알겠지? 재물 위에 재물을 얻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 그래서 요 부분을 조심을 하시고 나면은 이분들은 있잖아요. 좋은 거 한 게 있다. 뭐냐면은 사업하시는 분들 있지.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도 조금 원활하게 잘 될 거고, 또 삼재의 기운이 벗어나게 되면 있잖아요. 내 기운 자체가 조금 좋아집니다. 내 기운 자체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5월달 6월달 되면은 굉장히 좋은 수로 들어온다. 그리고 내가 또 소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돈은 하나는 까먹는 것 같다. 계속 돈이 밖으로 나가는 거 보니까.
아,
알겠지? 그래서 근데 낙영상 동쪽에 물이 있잖아요. 동해로 흐른다 있거든. 그러면 이 동해의 물줄기가 있잖아요. 동해에 물 빠지는 거 봤어요?
못 봤습니다.
못 봤지?
예.
그만큼 있잖아요. 재물이 차고 넘친다 이 말이에요. 서해에는 물 빠지면 쫙 빠지지.
예.
근데 이분들 자꾸 생각하니까 어느 분들은 배가 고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배가 고프다 이 말이에요.
음,
아직까지 금전에 대한 있잖아요.
아, 음,
배가 굉장히 고프다. 금전에 대한 배가 고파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금전을 많이 취할 것인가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조금 슬로우 슬로우 하시고 조금 찬찬히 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내가 내 이름이 조금 아직까지는 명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명성 덕으로 또 좋은 자리로 이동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약간 내 수가 좋아서 만인들이 부러워할 정도의 수가 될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분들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사수가 또 있다.
어,
이사수가 또 있다. 이사수가 또 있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이사수가 또 들어오고 또 모든 일들이 있잖아요. 나쁜 기운들이 아까는 나빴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화위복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왜냐하면 조금 우리가 뭔가를 잘못된 가오를 저지르고 나서는 내가 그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반성하고 또 내가 또 되돌아보면은 내가 잘못했던 것이 무엇인지 잘 알기 때문에 나한테는 오히려 기쁜 빛으로 가득하게 우리 집안으로 차고 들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반기의 흐름은 아무래도 삼재의 영향이 조금 남아있지만 상반기가 지나고서부터는 또 좋은 운기들도 많이 들어오니까 정말 꼭 포기하지 않고 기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맞지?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막 굉장히 내가 여태까지 안 좋았어. 안 좋아서 아우 나 어떻게 하면은 좀 좋아질까요 선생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분들은 제가 올해는 이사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터를 한번 옮겨 보심이 좋을 듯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터를 바꾸어서 옮겨갖고 살면은 내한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우리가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은 게 뭐 횡재할 것이다.
음,
이게 제일 좋다 아닙니까? 그지?
음.
그런 일들이 조금 있고, 예. 그 다음에 5월달, 6월달 돼서는 진짜 조심해야 될 거 있습니다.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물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물이요?
물, 지금 며칠 전에는 불 나갖고 난리였는데, 그지에?
음, 네.
근데 물을 조심해야 된다. 접시물도 조심해야 된다.
어,
이 경자생 여러분들은 정말 물 조심해야 됩니다. 잘 못하면 올해는 수액이 있잖아요. 다 염려가 돼서 내가 물에 있잖아요. 잘 못되면은 내 몸수를 다치거나 아니면은 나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행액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요런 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아예 있잖아요. 물을 멀리 해야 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아, 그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지금 불이 사실 굉장히 또 많은 피해를 끼치고 있는데 물이라고 하면 뭐 진짜 비가 많이 오거나 홍수가 생기거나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는 걸까요?
네네. 다 포함됩니다.
아,
올해는 무조건 있잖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비가 밖에 좀 많이 왔어.
음,
그리고 밤에 어두워요. 그렇게 하면은 가급적이면은 비 오는 날 있잖아요. 운전하지 마이소.
음,
왜냐하면 사고수가 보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조심하시라.
음,
그리고 구설도 함께 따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입을 조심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 수가 나쁜 것을 그거 하면은 아까 비 오는 날 출행을 삼가라 했잖아요. 그래서 요 비 오는 날은 분명히 출행을 삼가하셔야지 내가 나쁜 수를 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리고 근데 뭐 이 경자생 여러분들은 있잖아요. 마음이 고와.
음,
그리고 또 조금 강직한 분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속은 조금 온후하면서도 있잖아요. 외강내유.
음,
그러신 분들도 많고, 뭐 남자분들은 옛날로 얘기하면은 선비의 기질도 있으신 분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학문적으로 있잖아요. 굉장히 뛰어나거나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또 어떤 분들은 이 경자잖아요. 이 경자는 심해의 밑에 가득한 그 큰 바닷속 있잖아요. 그 막 물속 깊은 데 가보면은 얼마나 먹을 것도 많고 많습니까? 그지? 그래서 이분들 중에서도 굉장한 큰 부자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왜냐면 그 이분들 그 경자생들은 이 부자에 있잖아요. 그릇에 뿌리를 받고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이게 뭔지 압니까?
어떤 걸까요?
부자 그릇에 뿌리를 받고 있는 분들은 부동산으로 인해서 있잖아요.
아,
재덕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정말 타고난 이런 돈복과 재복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예, 예. 그렇지.
아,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지금 66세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발복이 언제부터 하느냐? 70세부터 있잖아요. 요 부동산에 있잖아요. 재덕이 발복이 되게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뭐 부동산이 좀 묶여 있어 갖고 내가 금전이 좀 곤란한 경우가 있어도 조금 기다려 보이소. 억수로 큰 부자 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올 한 해 어떤 조심해야 될 부분과 또 좋아지는 상황들까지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또 풀이를 해주셨고요.
네네. 네네.
끝으로 우리 66세 쥐띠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네. 네. 이 경자생 여러분들 있잖아요. 뭐 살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부귀영화를 누림도 또 그 다음에 천기를 또 받는 것도 있잖아요. 또 운기가 솟구쳐야지 있잖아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하늘에서 그 기운을 주셔갖고 나한테 주면은 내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거고, 근데 하늘을 내가 역행했어. 그러면 뭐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벌이 있거든. 경자생 여러분 알겠지? 그 벌이 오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뭐가 되겠습니까? 곤란하겠지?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특히 용왕님 전에 가갖고 있잖아요. 치성 조금 많이 하이소. 그렇게 되면은 이 치성을 통해서 그 나쁜 수를 막아갖고 내고 또 좋은 수는 있잖아요. 받아갖고 주고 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심고 가꾸고 또 그 다음에 모든 것은 있잖아요. 농사 짓고 하는 것은 사람한테 달려있지만 열매를 맺고 수확하는 것은 있잖아요. 위에 천지신명님 전에서 있잖아요. 도와주셔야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